맛보게 하는 거야. 내가 봤을 때 카메션이 일곱 개만 있는 게 아니야. 지금 더 있어. 어, 더 쏘실 거야. 어, 그러길 믿고 있을 거야. 왠 줄 알아? 나는 믿거든. 어, 내가 봤을 때 저거 더 있어. 일곱 개만 있는 게 아니야. 어, 더 있어, 더. 캐릭터 바꿔야지. 헷. 더 있어. 내가 봤을 때. 더 있어, 더 있어. 자, 카운터 갑니다, 형님들. 자, 삼, 이, 일, let's go. 아, 저 카메션님 더 있어, 내가 봤을 땐. 어. 저 묵혀놓는 거야. 어. 안 쏘나, 나한테? 다 안 쏘네. 잡혔다, 얘들아. Let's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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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dder 다지네. 이 ladder 중이었냐? <laughs> 지금은 힐링 타임. Ladder 하지 말고 형이랑 같이 생존 모드나 해야지. Let's go. 갑시다, 형님들. 참. <laughs> 막둥, 막둥, 막둥이네. 형이 나 목 땄잖아. <laughs> 지렸지. 아, 아마 여기였나? 여기서 시작이었나? <laughs> 여기가 시발점인가? 여기서부터 여기가 시발점이었지, 얘들아. 어, 음, 여기가 그 시발점이었죠? <laughs> 여기가 문제였지. 음, 너가 여기서 나를 버블 시키지 않았더라면 <laughs> 괜찮지 않았을까. <laughs> 갑시다, 형님들. 어, 못하시네. 아, 마니님 안녕하세요. 아, 샷건이 다 똑같은 샷건이야. 좋은 샷건이 없어. 생모 중이에요. 엄청난 생모 중입니다, 지금. Oh, yeah. Oh, yeah. I'm barely set apart. Oh, yeah. Oh, damn. Sell apart.
Sounds that told me they held me down every night. I didn't have much to say. I didn't give up the light. I closed my eyes, I closed myself and closed my world. Never opened up to anything that could get me at all. I had to close down everything. I had to Closed down my mind. Too many things could cut me. Too much could make me blind. I've seen so much in so many places, so many heartaches, so many faces, so many dirty things. You couldn't even believe I would stand in line for this.
니 뭐야?
Always for this.
니마, 살려줘.
아, 걔구나. 일로와.
여기 펭귄 한 명 있어. 어쩌지?
일민이다, 일민. 나와, 일민아.
내가 팡!
잡아! 그렇지.
안 돼, 막지마! 내가 팡했어!
에, 너가 바로 내 거다, 임마. 야, 너 누구냐, 근데?
님 신고할 거야.
<laughs> 신고한대. 야, 아이템 먹자.
에? 패드립 창고야? 패드립? 내꺼! 나이스!
아하! 게이드.
에? 저거 다 먹음. 내가 다 뺏어서 먹어주지. 아, 아, 내꺼, 내꺼. 아, 다 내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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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뺏어 먹어주지. 다 뺏어 먹을 거야! 내가 더 빠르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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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깜짝이야. 다 뺏어 먹어주지! 내 거야, 내 거!
<laughs> 어, 목 잘려다 말았다, 진짜. 야, 너 존나 캐릭터 봐. 야, 너 현질 얼마나 했었다가.
아!
아, 씨발. 너 뒤질래, 이름이나, 진짜로? 원곡이 왔다.
목이 팡스럽게.
아! 여기서 목자기 전 한번 해볼래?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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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줄줄이 따일 것, 줄줄이 따일 것 같은데? <laughs> 줄줄이 따일 것 같은데? <laughs> 어, 세인이 안녕? 어, 자기 안녕? 어, 여보 왔어?
자기야?
어, 여보 왔어? 여보 어서와. <laughs> 자기 왔어?
여기 탑 뭐야?
<laughs> 여보 어서와.
진짜.
여보, 여보 왔어?
네, 여보 왔어요. 여보세요? 저 여보 아닌데요?
<laughs> 누구냐? 원곡이구만.
뭐야?
아, 에리님 안녕하세요.
애인.
뭐야, 내 방송 오늘 스무 명 있냐? 잠깐만. 오, 이거 기적이구만. 오랜만에 스무 명 있어. 가자. 더러워래.
어?
<laughs> 야, 쟤 원곡이 아니야?
수업다 누가. 와우.
쟤 원곡인데? 야, 잡아.
아. 펭귄도 있다.
핑킨 아저씨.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 거.
야, 씨.
떨어졌다. 어? 헐.
야, 원곡이 있지 않아, 여기? 아, 원곡이래. 야, 안슬이 있잖아. 아까 캐릭터 안슬이 아니야? 세인이 안녕? 세인이 일 중이냐? 일미 죽었어? 생모할 거라고? 오케이.
언제 가?
어, 레이저 줬어.
오케이.
세금 걸리지 말라고.
그래. 아, 아, 아.
한가인이냐, 니가?
왜?
한강에? 아, 미안.
어.
아우, 예.
그래.
뭐하냐, 너?
응.
야, 너 라플 좀 줘봐. 어, 없어? 알았어. 하- 한가인 뺨치지래. <laughs> 너 한가인 처음엔 코에 점 그려줄까, 내가? 볼펜으로? 이걸로? 내가 또 점 그리는 거 잘하잖아. 세인아, 내가 너 점 그려줄게. 네 얼굴에다가.
응, 아니야. 아,
시즌이 안녕? 나, 나, 내 앞으로 오지 마. 어, 됐다. 아, 도대체 나머지 네 명은 어디 있냐? 원곡이랑 다 죽었어? 저기 있다, 한 명.
어, 뭐야, 불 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누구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뭐야. 한 번에 컷!
오,
깜야! 먹을래요?
죽을 뻔했다. 어, 시즌이 안녕?
저거 먹을 건데요?
너 죽이고 먹으면 되지, 뭐.
아,
<laughs> 엄청난 협박이었지. 근데 나는 라플만 있으면 돼. 회복키트 너 먹어. 어, 언제 봐도 두 명 존잘이라고? 알지.
뭐야, 얘 누구야?
얘 원곡이. 야, 저기, 저기 있다. 안슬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직 있다. 아직 있다. 아직 있다.
어, 저 누구야, 저 누구야?
<laughs> 나 세뇌, 나 세뇌, 야, 나 세뇌 안, 안 했어, 애들. 지들이 그렇게 나한테 내 얼굴 보고 세뇌당한 거라니까?
예? 예?
아, 애들 잘생겼다 그런 거.
어디 강아지?
아까 일로, 일로 강아지 일로 왔는데.
여기 강아지 있다.
어디?
올라와 봐요.
오케이.
내려갔나? 내려간 건가? 모르겠다.
같이 하려면 묶여야 되는 거야? 끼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같이 하면 돼요.
어딨냐, 얘?
강아지 한 대 맞췄는데?
야, 멍멍이 안 보여.
쟤만 죽이면 되는데! 그럼 내가, 나랑, 어,
자, 여러분들, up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형님들.
한 명 죽이면 바로 이 키 눌러야지.
업을 좋은 애. <laughs> 양아치 아니야, 이거.
넓어!
형님들, up 한 번씩 해주시고요. 여덟 시에 이 부 방송으로 오버워치 하겠습니다. 오버워치 많이 봐주세요.
오버워치 싫어.
아, 오버워치 재밌는데.
하긴 하, 하, 하는데, 재밌어.
아, 감사합니다. 시즈님 코코 감사합니다. 응?
어, 더러워.
뭐?
에? 아, 아,
자식이! 참교육이다, 이게 바로. <laughs> 야, 안 보여.
아.
야, 강아지 안 보여.
강아지 인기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야, 야, 일로 와. 여기 있다. 백 퍼센트 여기 있다.
어딨어?
이 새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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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있다. 센터 어디 있다, 얘.
와우. 엄빌.
돌아봐, 돌아봐, 돌아봐.
네.
센터에도 없네?
어, 누구야?
어디 숨었지?
누구죠? 네?
안녕하세요. 버버에 친추해달라고?
어, 강아지인 줄.
알겠습니다. 야, 안 보인다?
이야이야. 강아지 찾으러 모험을 떠나자.
야, 이거 안슬이. 여기 있구나! 어! 어!
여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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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는데, 방금. 방금 강아지 찾았어.
내가 따라가고 있어. 내가 따라가고 있어.
방금 강아지 찾았는데? 방금 강아지 찾았는데? 아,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내가 떨어졌어. 내가 놀라가지고 내가 떨어졌다니까?
개피. 떨어졌다.
떨어졌어?
어. 어, 죄송.
야, 올라와.
자. 내 올라와.
야, 야, 야.
아이.
가리지 마. <laughs> 야, 목따기 하자.
엄, 덤벼라. 내가 또 이겨주지.
야, 기다려. 템 다 버리고 일로와. 아, 자식. 자, 누구였냐? 죽은 애 강아지.
내가 또 죽여주지.
야, 준비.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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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아직, 아직, 아직 기다려봐. 나 부금 줘, 부금 줘, 부금 줘. 시작!
아.
둘이 싸우셈. 전 구경할게요.
실샘. 안슬이한테 저 안 돼.
싸워라, 이겨라, 기무라.
아, 아, 와, 안슬이래. 원곡이. 미안하다, 원곡아.
덤벼라! 원을 주시오!
어, 어, 조심해, 조심해. 훅 가는 거야. 훅 가는 거야. 훅 간다 했다! 와우!
어, 떨어졌다. 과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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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뒤로 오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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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 찬다, 올라가자. 일단 올라가자.
썰목할 것 같으니까 반대로.
친추, 뭐 어떤 거요? 오버워치요? 버블파이터요? 어떤 친추예요?
으아.
야, 시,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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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어디 있어, 한 명. 아, 여기 있다.
둥글게, 둥글게.
헤이!
둥글게, 둥글게.
헤이! 빙그빙그 돌아가며! 에헤.
어, 어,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이건 no no, 이건 no no, 이건 no no, 이건 실수, 이건 실수.
이거 어떤 새끼?
이건 실수.
<laughs> 어, 올라가네, 올라가네, 올라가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살려줘.
어, 어, 올라간다. 나 일단 올라간다. <laughs>
난 올라왔다.
슉!
나,
올라와라, 올라와 싸우자. 아, 형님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 스물세 명 보고 있어?
Hi?
웬일이래? 오, 깜짝이야, 야!
봐줬어, 봐줬어. 이거 봐준 거야.
오! 야, 지, 너 봐준 거야?
봐준 거야.
고맙다. <laughs> 어, 너 방송을 아는구나. 야, 센스 오졌다. 야, 시작, 시작, 시작.
풋, 풋.
어,
난 등이 두 개 달렸어. 풋, 오, 따이는 줄.
너, 조심해.
우리 동맹하고 저분부터 딸래요?
어.
그래요. <laughs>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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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이분부터 따죠.
어.
저 다구리! 나도 그럼.
지금, 지금, 헛!
헛, 와.
우와차!
보소.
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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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이거, 히앗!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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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히앗! 와, 무서워. 움직이기 무서워. 동맹! 무서워, 무서워. 어, 이 키 누르는 소리가.
으, 으, 빨리 몸을 돌려!
와, 움직이는 죽을 것 같아.
우와!
와, 이 키 누르는 소리 봐.
오! 우와! 또 또 뻔했어.
와, 아프리카 티비 봤는데, 와.
어, 야. 어.
까비.
어, 삭가시네.
어, 물 탄다. 이야.
빨리 죽이자.
한 명이라도? 어?
잠깐만,
컷, 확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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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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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잠깐만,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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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둘 다 거기 있네.
출혈로 죽어라! 죽어라!
기막대! 어.
망치 한 대 때리면 어떻게 됨? 하이?
<laughs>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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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씨.
저분부터 죽이실?
아. 조심해, 이거 조심해. 너 목 따이는 거야. 야, 들어와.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이거 얼마 안 남았다.
까비.
들어와. 자, 빨리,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그냥 빨리 들어와. 와!
버블 해드리,
잠깐만! 잠깐만! 오!
버블 해드릴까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버블 해드려? 요? 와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들어가서 먹다기! 아, 까비!
까비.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꽉! 꽉! 불 켰다, 수고! 난 가.
잠깐만, 잠깐만, 나, 나, 잠깐만, 나 뒤질 것 같은데, 얘들아. 야, 나 살려줘, 진짜.
올라가자. 가자자자자, 가자자자.
아, 피가 없었어. 자, 두 명 남았죠?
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아직 두 명 남았잖아요. 일 등, 일 등 가려야죠. <laughs>
그래도.
세인이 진짜 세인이라고? 아, 그 방송하는 세인이가 아니에요. 예.
하타타타, 하타타,
제 세컨드입니다. 아, 농담이고요. 제 친구예요, 친구.
하타타타, 하타, 하타타타타,
친구, 친구 세인입니다. 친구 세인이.
이야, 하타타타,
어, 물속에서 먹다기 과연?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하타타타, 하타타타타타타, 하타타타타타, 하타타타,
가나연? 따이나연? <laughs> 끝까지 간다. 누가 이길까?
안 돼.
어, 치열해, 치열해.
하타타타타타, 하타타타, 아, 까비.
<laughs> 아, 존나 귀여워.
키트가 없어. 한 개 남았다. 저저저저저.
<laughs> 슈슈쫄기네.
거의.
가나연? 가나연? 아, 떨어졌어연.
다다다다다다.
떨어졌어연. 폭탄 테러 가죠?
던지기. 까비. 하타타, 하타타타, 하타타타, 하타타타. 아, 키트 한 개 남았어.
가나연?
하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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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타. 올라가야 돼.
이건 진짜 키트 없는 애가 진다, 이건. 야, 이거 옥상 타서 올라가봐. 타서 옥상으로 갈 수 있으려나? 목소리 초등학생인데 귀여워.
어디 있어? 어디지?
자, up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초등학생인데 귀여워. <laughs> 어떡해.
어, 어디에요?
뭐야. 내 거 봐보래. 와! <laughs> 이거 올라왔어. 와, 이거 이겼다. 솔직히 이거 이겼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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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여기까지 올라오네. 야, 저 안테나 앞에 거 타고 올라가면 되잖아, 또.
왜 어떻게 올라갔어?
앞에 거 안테나 또 저거 올라, 타고 올라가면 되잖아.
살려줘, 살려줘, 제발, 제발, 올라가고 싶어, 올라가고 싶어.
저 옥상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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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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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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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치.
어, 올라왔다. 떨어져라. 하이, 던져라. 오,
야, 목 따이고, 목 따이고, 목 따이고. 아!
지렸습니다, 형님들. 이렇게 해서 승자는 원곡이, 와, 이걸 따네요. 바로 따버립니다. 저 삼 등 했죠? 아, 기모짜입니다. 자, 생존모드 한 번 더 할게요, 형님들. 선생님 나왔네? 갑시다. 자, 여러분들 준비되셨죠? 카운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기다리신 분들 오래 기다렸으니까 여러분들 그 전에 여러분들 한 번씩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형님들. 추천이 또 여러분들 지금 어? 열아홉 분 보는데 추천이 여러분 활기차지가 않습니다. 추천 한 번씩 안 누르신 분들 빨리 추천 한 번씩. 아, 카메셔님 세 개 감사합니다. 아, 뭔가요? 카운터인가요? 삼? 어, 설마? 어, 설마 카운터인가요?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 스무스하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진짜 안 누르시네. 뭐죠? 카운터인가요? 카운터인 줄 알았죠? 자, 카운터 갑니다, 형님들. 자, 삼, 이, 일, Let's go! <clears throat> 아, 추천 감사합니다. 우리 런던님. 추천 감사합니다. 스캅 안 돼, 스캅 안 돼. 형이 스캅을 안 켜, 지금. 못 봄? 별풍 쐈다고요? 딴 방에다가? 왜 내 방에 안 쏘고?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재밌는 방송이 있을 줄 알았으면은 제 방송에 쐈어야죠. 아, 진짜 너무하시네. 자, 열일곱 분 여러분 추천 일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자, 여러분, 자, 여러분들 갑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파, 갑니다. 팔십오 개 쐈다고? 그 비제이 누군지 몰라도 존나 부럽다. 아, 저 앞에 뭐야. 먼저 목 따버리겠어. 누군지 몰라도. 막둥이 형 옆에 있었는데. 문 선생님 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서-, 막둥이 누구? 그니까. 아, 막둥이가 누구냐? 막둥이가 누구냐? <laughs> 막둥이가, 막둥이가 누구야? 어? 뒤져, 너 그러다 목 타요, 그러다가 너. 아, 때리지 말고 해, 이씨. 때리지 말고 하라고, 미친놈아. 아.
<laughs> 너는 저격당할 것이오다. 잠깐만! 빡칠 것 같아. 나이스. 아, 까비! 너 뒤집어했다, 너. 어? 박격이 너. 너 박격이 개필이야, 저거. <laughs> 바로 따여져? 야, 도망가겠다. 야, 아까 걔 어딨냐? 걔. 아까 걔 맘에 들었는데.
어, 어, 저기 있다.
어, 야, 들린다.
형아!
어디야?
형아, 뒤에. 어, 이분이 원조인가, 국조인가.
어, 내 뒤에 버니버니 따라오고 있다.
어, 안녕?
형이다, 죽다! 형 죽은 줄 알고 자살할 뻔.
안 죽어, 나 저런 걸로. 야, 저 토끼 뭐야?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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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어, 쟤 누구야?
어, 뭐야.
야, 야, 저기 뭐 이렇게 많이 모여있어? 야, 토끼야!
키트 내 거.
너, 야! 너 잘생겼다.
<laughs> 헐.
너무 정도니까 막 걸릴 것 같은데?
별포님 안녕하세요? 아니, 잘생겼다 했는데, 그, 그거를 죽이네. 잘생, 잘생겼다 했는데 통수 쳐버려. 씨바. 아, 이거 재밌어. 어, 아, 애들이 방송이 뭔 줄 알아. 음. 아, 그거를 죽여버리네. 이 새끼들. 너무 감사해. 음. 자, 형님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clears throat> 추천 감사합니다. 뭐야, 이 새끼. <laughs> 자꾸 친추 걸어! 친추 걸지 마. 안 받아. 비싼 남자야. 비싼 남자입니다. 받지 안, 안 받을게요. 너지? 너냐? 너, 너냐? 너무하네. 뒤지. 너무하네. 자, 카운터 갈게요, 형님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준비되셨죠, 형님들? 형님, 준비됐죠? 좋은 부금이 없냐?
자, 형님 준비되셨죠? 자, 카운트 갑니다. 삼, 이, 일, Let's go! 자, 형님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coughs> 저 간다고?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해. 할 수 있으면 말이지. 노잡이래. 와우, 젠장할. 난 잡혔는디? 아, 엘씨에스 개노잼인데? 그런 노래 들어가 있다.